아이씨유에 계시는 중환자분들을 보면요, 대부분이 빈혈을 가지고 있어요. 왜냐면 만성적인 염증이 빈혈을 유발할 수가 있죠. 저랑 예전에 같이 공부해 본 적도 있는데 간단하게 짚고 넘어간다면, 자, 크게는 적혈구 알비씨의 수명이 짧아집니다. 그리고 새로 만드는 적혈구 생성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인데요. 그럼 이제 전체적으로 알비씨 수가 감소하겠죠. 그래서 빈혈이 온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일단 세균이 만약에 침범을 했어요. 그러면 걔가 만드는 톡신이 직접적으로 적혈구를 공격해서 죽이기도 하고, 또 이런 각종 염증 때문에 만들어지는 사이토카인들 있죠. 이 사이토카인들이 활성화되면 대식세포가 또 잇따라 활성화되죠. 대식세포가 바로 이 적혈구를 또 씹어서 잡아먹기도 하고, 또 여러가지 사이토카인 때문에요, 이 세포 안으로 철이 들어가게 되죠. 페리틴이라든지 또 이가철을 집어넣는 수용체가 발현이 돼서 이 안에 이제 철이 갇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적혈구를 만들 때 제대로 활용을 못하게 되니까 생성 속도가 느려지는 것도 있고, 또 사이토카인 자체가 원래는 골수에서 적혈구를 만들죠. 그런데 이 과정도 방해할 수가 있어요. 신장에서 이피오가 만들어지고 이피오가 적혈구 생성을 촉진하는데 이 과정도 방해가 되는 거죠. 뿐만 아니라 간에서 헵시딘이라고 하는 게 증가하게 되면요, 헵시딘, 이게 바로 우리 십이지장에서 철의 흡수를 방해한다라고도 알려져 있죠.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염증은 빈혈을 유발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게 첫 번째 이유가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또 뭐가 있느냐, 우리가 채혈을 지속적으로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만성적인 염증 때문에 빈혈이 동반되어 있는, 즉 적혈구 생성이 떨어지고 수명도 짧아지는 사람한테 계속 채혈을 하게 되다 보니까 이것도 중환자들의 빈혈에 기여하는 원인 중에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빈혈이 생기면 결국 수혈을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길 텐데요. 중환자의 수혈 기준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모든 질환에 대해서 기준을 지금 다 말씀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아, 이런 경향성이 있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전에는 중증 환자의 경우는요, 헤모글로빈 기준으로 십은 넘겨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무래도 중증이니까 부담을 줄여줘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정상 수치와 흡사하게 맞춰주는 게 합당해 보이죠. 십 아래로 떨어지면 다시 수혈을 해서 십이로 맞추고 이런 수준이었기 때문에 비교적 수혈에 대해서 자유롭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기준이 높다 보니까 그만큼 수혈을 해야 되는 상황도 많았을 겁니다.
자, 이와 반대로 헤모글로빈을 칠 정도로 맞춰주는 거죠. 그러니까 칠 아래로 떨어지지 않게 칠 위로 유지를 시켜주는 이 경우는요, 기준이 좀 더 낮습니다. 그래서 함부로 수혈하지 않는 거죠. 보다 제한된 수혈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 두 가지 군을 비교해 봤었거든요. 대규모 다기관 스터디를 통해서 어, 두 가지 어떤 결과가 나타났는지 어, 결과를 봤더니 굳이 큰 차이가 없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비슷한 결과를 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굳이 이렇게 높게 기준을 맞춰줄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자, 왜 이런 결과가 나타났을까 생각해 봤더니 아무래도 수혈의 부작용에 더 많이 노출이 됐었겠죠. 어떤 게 있었을까요? 자, 알비씨 수혈에서 부작용들 어떤 게 있냐면 대표적으로 면역 기능이 영향을 받겠죠. 그리고 체액 과부하에 노출이 될 수가 있고요. 또 감염의 위험성에 노출이 되는 거겠죠. 그리고 뭐 폐 손상뿐만이 아니라 에이알디에스, 어, 급성호흡곤란 증후군이랑도 관련이 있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자, 이 기회에 여러분들도 이 알비씨 수혈의 장점, 부작용, 뭐 기준 이런 것들을 한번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제한적인 칠 미만으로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이제 제한적인 수혈을 하는 걸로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질환들에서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지 또 비교를 해봤겠죠. 패혈성 쇼크나 그리고 심장 수술 후, 그리고 또 우리 고관절 수술 후, 이렇게 자유롭게 수혈하는 경우랑 제한적인 수혈하는 경우랑 비교해 봤더니 차이가 별로 없었다. 비슷한 결과를 낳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패혈성 쇼크에서도 기준이 칠보다 이제 떨어지지 않게 하는 경우를 보셨을 겁니다. 자, 거기다가 우리가 이제 액티브한 상부 위장관 출혈이 있는 경우 있죠. Upper 지아이 bleeding이 있는 환자에서도요, 우리가 이렇게 칠 아래로 떨어지지 않게 제한적인 수혈을 해줬더니 오히려 생존율이 더 높아졌다라고 하는 결과도 나타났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요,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이런 경향성이 있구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실제 수혈하실 때는 각 근무하시는 병원의 가이드라인에 철저하게 따라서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